안녕하세요. 난초바라기입니다. 오늘은 난초 언박싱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박스를 열어보겠습니다. 난초는 이원난농원에서 입양하였는데요. 작은 아씨들이라는 드라마에 이원난농원에서 난초를 협찬했다고 하네요. 그리고 협찬 기념으로 특가 이벤트를 해서 이렇게 구매하게 되었습니다. 이 아이는 벌보필름 로비아이라는 난초인데 잎이 팔레놉시스처럼 넓고 커서 벌보필름 중에서 큰 편입니다. 그리고 꽃이 달랑달랑 흔들리는 잎이 정말 매력적인 아이예요. 또 한 가지는 벌보필름 종류는 향이 좋지는 않은데 로비아이는 라시오필름처럼 좋은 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원장님께서 이름표도 깔끔하게 만들어 주셨네요. 이상 난초바라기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안녕히 계세요.